빰빰빰.
자, 이번 시간에는 사 단원 일 차 방정식을 공부하자. 우리가 일 차 방정식을 공부하기 위해서 밑에 있는 정수와 유리수 단원, 문자식 단원에서 우리가 기초 계산력을 잘 키워서 그 계산력을 바탕으로 방정식을 풀어볼 거야. 그런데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는 첫 번째 등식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 자, 이 등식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요 기호를 등호라고 하지. 그래서 등호가 들어가 있으면 등식이라고 해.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오가 있어. 요 등호가 있지? 그럼 등호가 들어있는 식이니까 얘는 등식이 되는 거야. 등호 왼쪽에 있는 거를 좌변, 등호 오른쪽에 있는 거를 우변, 두 개를 합쳐서 양변 이렇게 얘기해. 자, 그런데 조금 헷갈리기 쉬운 게 있는데 이런 거야. 사 더하기 이는 분명히 육 맞지? 그럼 등호가 있으니까 이것도 등식이 돼. 그러면 사 더하기 오는 십이다. 사 더하기 오는 십이 아니지? 맞지는 않지만 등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등식이라고 얘기해. 이것도 시험에 가끔 나오니까 헷갈리지 말고. 자, 이제 등식이 뭐라는 걸 알았지? 자, 그럼 등식이 뭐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번에는 방정식을 설명할게. 자, 방정식은 뭐냐면 우리가 방정식이라는 용어는 중학교에서 처음 배우지만은 실제적으로 초등학교 때 이미 다 한번 해봤어. 이런 거야. 네모 더하기 이는 오야. 그럼 뭐 네모는 당연히 삼이 되겠지? 그런데 방정식은 뭐냐면 요 네모 대신에 x를 쓸 거야, 이렇게. 그러면 x 더하기 이는 오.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 삼 집어넣으면 삼 더하기 이는 오가 맞지? 근데 x에다 만약에 사를 집어넣어봐. 사 더하기 이는 오하고 같아? 다르지? 그래서 요럴 때는 참이 되고 요럴 때는 거짓이 되지? 그래서 방정식이라는 건 뭐냐면 어떠한 모르는 수에다가 어떤 수를 집어넣으면 참이 되고 어떤 수를 집어넣으면 거짓이 돼. 이런 거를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방정식이 되기 위해서는 자, 요거 모르는 수를 미지수라고 했지? 미지수. 방정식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돼. 첫째는 미지수가 있어야 돼. 두 번째는 등호가 있는 등식이 돼야 돼. 그래서 미지수가 있고 등식이 돼야지 당연히 방정식이 돼. 그런데 항상 x만 쓰는 건 아니야. 방정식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안 쓰고 어, a 더하기 삼은 오 이렇게 써도 이것도 방정식이야. 그러면 이건 x에 대한 방정식이라고 얘기하고 이건 a에 대한 방정식이라고 얘기해. 그래서 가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헷갈리지 말고. 자, 그러면 우리가 방정식을 설명했으니까 이번에는 항등식을 설명할 거야. 항등식. 자, 방정식은 여기다 써놓고 x 더하기 이는 오 이런 건 방정식이 되지. 자, 항등식은 이런 거야. x 더하기 삼 엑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문자식 계산하는 거 배웠잖아. x 더하기 여기 일이 있는 거니까 이쪽이 사 엑스지? 이쪽도 똑같은 거니까. 자, x에다가 만약에 일을 집어넣어. 일. 그럼 사 곱하기 일, 사. 사 곱하기 일, 사. 같아. x에다가 오를 집어넣어봐. 사, 오, 이십. 사, 오, 이십. x값에다가 어떠한 값을 집어넣더라도 항상 성립하지? 그런 거를 항등식이라고 한다. 등식은 등식인데 항상 등식이 된다. 이런 얘기야. 자, 다시 한번. 방정식은 x에다가 삼이라는 숫자를 집어넣을 때만 성립해. 다른 숫자를 집어넣으면 성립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방정식은 미지수에다가 어떠한 숫자를 집어넣을 때 참이 되고 어떤 숫자를 집어넣으면 거짓이 돼. 이런 걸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고, 항등식은 x값에 관계없이 아무 숫자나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한다. 그걸 항등식이라고 해. 자, 그러면 우리가 등식, 방정식, 항등식까지 알아봤어. 그럼 우리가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는 등식의 성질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 자, 등식의 성질은 네 가지가 있어. 첫째, A하고 B가 같은 상태에서 양쪽에다가 똑같은 C를, A하고 B가 같은 상태에서 양쪽에 똑같이 C를 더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야. 쉽게 설명해서 어, 사 더하기 이는 육이야. 그러면 좌변, 우변, 좌변 사 더하기 이 여기다가 삼을 더해보자. 우변 육 더하기 여기다 똑같이 삼을, 똑같이 삼을 더했어. 그러면 이쪽도 구가 나오고 이쪽도 구가 나오고 같아지지. 그래서 등식의 성질 첫 번째, 양쪽 A하고 B가 같은 상태에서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이제 이게 방정식에서는 이렇게 나오는 거야. X 빼기 이는 오다. 이럴 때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x값을 구하라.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x 마이너스 이가 있어요. 여기다 플러스 이를 해줘. 그러면 좌변에 플러스 이 있으니까 오른쪽에도 우변에도 플러스 이 해주지. 그럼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영이 되잖아. 그럼 오른쪽엔 칠이 되겠지. 그래서 방정식 푸는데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의 x값을 구하는 방법이야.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A하고 B가 같은 상태에서 양변에 같은 수를 빼도 등식은 성립한다. 똑같은 얘기야. 숫자를 한번 해보자. 오 더하기 삼은 팔이야. 그러면 오 플러스 삼이 있어. 양쪽에서 왼쪽에서 좌변에서 삼을 빼고 오른쪽 우변에서 삼을 빼봐. 그러면 요거 요거 없어지면서 오가 되고 여기 오가 되겠지? 좌변 우변이 똑같아지지? 그래서 양변에 같은 수를 빼도 등식은 성립한다. 요게 방정식 문제에서는 이렇게 나오는 거야. X 플러스 오는 칠이 있어. 그럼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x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지. 그러면 플러스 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오를 해줘. 우변에서도 마이너스 오를 해주고, 그러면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오니까 이게 x만 남잖아. 계산하면 이. 그래서 x값이 이가 된다. 이게 바로 등식의 성질 두 번째, 양변의 같은 수를 빼도 등식은 성립한다 이런 얘기야. 자, 이번에는 등식의 성질 세 번째 하자. 세 번째는 양변에서 같은 수를 이번에 어떻게 할까? 곱할 거야. 이렇게 곱할 거야. 근데 우리가 곱하기 기호 생략해서 이렇게 쓰잖아. 그래서 어, 실제로 방정식을 직접 한번 해볼게. 이런 거지. 어, 이분의 일엑스는 사가 있어. 자, 왼쪽에서 이분의 좌변에다가 곱하기 이를 할 거야. 우변에도 곱하기 이 하면 되겠지. 이, 이 약분돼서 x만 남잖아. 그럼 여기 팔이 되겠지? 그래서 x에다 팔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곱하기 팔은 사가 되잖아. 그래서 등식의 성질 세 번째, 같은 상태에서 좌변과 우변이 같은 상태에서 양쪽에 똑같은 수를 곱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이게 등식의 성질 세 번째야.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있어. 네 번째가 있는데 이 네 번째는 뭐냐면 나누기를 할 거야. A하고 B가 같은 상태에서 똑같이 C로 나눠줄 거야. 이렇게. 그러면 등식은 성립한다 이런데 나눌 때는 조건이 있어. 우리가 이걸 분수를 쓰면 C분의 A, C분의 B 이렇게 되잖아. 그럼 나누는 수는 영으로 나눌 수가 없지? 분모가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 반드시 조건이 있어. C는 영이 아니다. 이 조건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 나눌 때는. 그래서 이것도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니까 꼭 알아두고. 이런 얘기야. 이엑스는 팔이래. 그러면 양쪽을 똑같이 이로 나눠. 이렇게. 그럼 요거 약분해서 x만 남고 사가 되겠지. 그래서 방정식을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었어. 나중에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지 않고 이항이라는 개념 갖고 풀 수도 있어. 그런데 지금 등식의 성질을 설명하는 거니까 이 부분을 설명하는 거야.
자, 지금까지 등식이 뭐고 방정식이 뭐고 항등식이 뭔지 설명을 했어. 그러면 지금부터 개념 정리 끝났으니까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볼게. 자, 다음 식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식을 어, 등식을 써서 나타내라 이런 얘기야. 자, 첫 번째, 십에서 어떤 수 x를 뺐어. 그러면 십에서 어떤 수 x를 뺐어. 그거는 삼이다. 삼하고 같다 이런 얘기지. 이렇게 등식을 써서 나타내는 거야. 오백 원짜리 볼펜 x개의 값은, 그러면 오백 원짜리 볼펜 x개니까 곱하기 x를 하지. 얘는 삼천 원이다. 이제 우리 문자식에서 곱하기 기호 생략하는 거 배웠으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오백 엑스는 삼천 이렇게 써줘야지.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정사각형이니까 변이 네 개 있지? 그래서 A가 네 개 있으니까 사 곱하기 A. 이게 이십이다. 그럼 이십 이렇게 써주면 등식이 성립하겠지. 그래서 등식이라는 건 다시 한번 얘기했는데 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난 식, 이걸 바로 등식이라고 한다. 자, 이번에는 다음 식을 방정식과 항등식으로 나눠라 이런 얘기야. 어떤 게 방정식이 되고 어떤 게 항등식이 되는지 알아보자. 자, 방정식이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 그랬잖아. 첫째, 뭐가 있어야 돼? 미지수가 있어야 돼. 두 번째, 등호가 있어야 돼. 그래서 얘는 미지수는 있어. 근데 등호는 없지? 얘는 아무것도 안 했어. 얘는 일 차식이 되는 거야. 일 차식. 그 다음에 얘는 미지수 있지? 등호 있지. 그럼 얘는 방정식이 되고, 여기 미지수 있고 미지수 있고 등호 있고, 여기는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엑스 더하기 x, 이 여기 있으니까 삼 엑스지? 좌변 삼 엑스, 우변 삼 엑스. 좌변 우변 똑같지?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항등식. 그래서 항등식이 되려면 항상 식을 정리했을 때 좌변하고 우변이 같아야 돼. 그럼 꼭 봐줘야 돼. 자, 이것처럼 자, 좌변 정리할게. 이 엑스 가로 풀어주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우변 이 엑스 마이너스. 가로를 풀어주고 정리해봤더니 좌변하고 우변이 똑같아. 그럼 이걸 뭐라고 한다고? 항등식이라고 한다 했잖아. 자, 여기 좌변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 이 엑스 똑같은데 상수가 다르지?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된다? 방정식도 아니고 항등식도 아니야. 그건 왜냐면 나중에 요 왼쪽하고 오른쪽에 있는 이 엑스, 이 엑스가 없어지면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은 같은 건 아니잖아. 네, 등식은 되지만 이거는 방정식도 아니고 항등식도 아니다. 이렇게 될 거야. 자, 등식의 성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등식의 성질에 관한 문제를 풀어볼게. 자, A하고 B가 같을 때 다음 네 개 중에서 맞는 거 골라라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좌변 A, 우변 B, 그 상태에서 왼쪽 좌변에선 삼을 빼주고 우변에선 삼을 더했어. 이건 안 되겠지? 왜냐면 양변의 같은 수를 뺄 때만 오른쪽에서 빼줘야지. 더하거나 더하거나 빼거나 빼거나 이래야지. 한쪽은 빼고 한쪽은 더했어. 그럼 이거는 같은 게 안 되겠지? 자, 이번에는 이에이, 이비. 원래 A하고 B가 이렇게 있었어. 양쪽에 이를 곱했어. 이를 곱했어. 그럼 같아지겠지? 똑같은 수를 곱했으니까 그 상태에서 일 빼고 일 뺐어. 그러니까 얘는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원래 A, B 같은 게 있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였다는 건 뭐냐면 마이너스 일을 곱했다는 거야. 그래서 일을 안 쓴 것 뿐이지. 얘도 같아. 왜? 똑같은 양변에 같은 수를 곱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A하고 B가 있는 상태에서 사분의 이라는 건 뭐야? A를 사로 나눴지? 근데 얘는 사를 B로 나눈 거잖아. 얘는 A 나누기 사가 되고 얘는 사 나누기 B가 되는 거잖아. 이건 같은 게 아니잖아. 그래서 얘도 안 된다. 그래서 등식의 성질은 아주 굉장히 중요해. 자, 계속해서 풀어볼게. 자, 지금부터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풀어볼 거야. 자, 첫 번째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사래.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가 결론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x는 뭐냐? 얘를 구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좌변에는 계속 x만 혼자 남아있고 나머지 것들은 자꾸 자꾸 정리를 해줘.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얘 없애주려면 플러스 이를 해주면 없어지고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없어지고 삼 엑스만 남잖아. 여기는 육이 되겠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게 x는 얼마지? 그럼 삼 엑스가 x만 나누면 여기다 삼으로 나눠주고 삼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약분돼서 x만 남고 약분돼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등식의 성질, 요건 이렇게 바뀔 때는 등식의 성질 첫 번째 걸 이용한 거야. 그게 뭐냐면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될 때는 양변에 같은 수를 나눠도 등식은 성립한다. 그걸 이용한 거야. 자, 계속해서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이야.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을 해줘야지 얘가 없어지지. 그럼 우변에도 똑같이 삼을 없애줘야지. 그럼 이거 없어지고 이분의 일 엑스만 남고 계산하면 삼이 되겠지. 그럼 우리가 원하는 게 또 x는 뭐냐? 얘를 원하는 거니까 이분의 일 엑스 여기서 여기 없어지려면 곱하기 이를 해줘야지. 그럼 오른쪽 우변에도 곱하기 이를 해주면 약분 약분 x만 남고 삼이 이렇게 된다. 그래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푸는 방법이야. 그래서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도 성립한다, 빼도 성립한다, 곱해도 성립한다, 나눠도 성립한다. 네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쭉 문제를 풀어주는 방법이야. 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 푸는 거 두 가지만 더 해볼게. 자, 여기서 또 오분의 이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을 해주면 되고, 똑같이. 그 다음에 오분의 이엑스니까 플러스 삼 마이너스 없어지지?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오분의 이엑스가 여기서 x만 남아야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바로 역수 이분의 오를 곱해주면 약분, 약분, 약분 하면서 x만 남지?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분의 오를 곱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써주고 약분, 약분, 오 이렇게 된다. 이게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푼 문제고, 자, 계속해서 삼분의 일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해주고, 여기도 마이너스 일 해주고, 그럼 없어지고 삼분의 일엑스만 남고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삼. 우리가 x만 남아야 되지? 그럼 삼분의 일 곱하기 x를 해줘야 되겠지. 그럼 여기도 곱하기, 아이고 미안, 삼분의 일엑스 곱하기 삼을 해줘야지. 마찬가지로 여기도 삼을 해주니까 약분 약분 x만 남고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자, a 플러스 사는 b 플러스 사일 때 마이너스 삼에이는 마이너스 삼비다. 이게 참이 되는지 거짓이 되는지 판단하라 이런 얘기야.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거꾸로 나온 거야. 아까는 A하고 B가 같을 때 여기서 뭘 구하라, 얘가 맞는지 틀린지 구하라 그랬는데 얘는 이렇게 했는데 이제 반대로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자, A 플러스 사 여기서 마이너스 사 해주고 B 플러스 사 마이너스 똑같은 수를 빼줬어. 그럼 여기는 A만 남고 B만 남겠지. 그러니까 A하고 B가 같은 상태에서 마이너스 삼 곱하고 마이너스 삼 곱했어. 그러면 A하고 B가 같은 상태에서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했으니까 등식은 성립한다. 그러니까 얘는 맞는 얘기가 되겠지. 자, 이번에는 오분의 x는 칠분의 y일 때 칠 엑스는 오 와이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분모 오하고 칠이 나왔잖아. 그럼 오하고 칠의 최소 공배수 삼십오를 곱해주는 거야. 여기다도 삼십오를 곱해주고 여기다 칠분의 y, 여기다도 삼십오를 곱해줘. 그럼 약분해서 칠 엑스가 되고 약분해서 오 와이가 되겠지? 그럼 칠 엑스하고 오 와이 어때? 맞지? 그럼 얘는 맞는 얘기야. 자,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 방법은 분수가 나오잖아? 그럼 대각선으로 곱해. 이렇게 곱하면 칠 엑스, 이렇게 곱하면 오 와이. 맞는 얘기야. 그럼 왜 원리가 그러냐면, 자, 봐봐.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이하고 똑같지? 이렇게 곱해봐. 사. 이렇게 곱해봐. 사. 자, 사분의 이는 또 육분의 삼하고 똑같지? 사, 삼, 십이, 육, 이, 십이. 그래서 분수에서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하면 이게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시험 문제 풀 때 많이 도움이 되는 거니까 꼭 알아두고. 자, 세 번째는 삼분의 x는 뭐라고 나왔냐면 마이너스 사와이래. 일 대 일 대 어, x는 마이너스 십이와이다. 자, 삼이니까 왼쪽에 좌변에 삼을 곱해. 그럼 x만 남지? 우변에 삼 곱해. 마이너스 십이와이. 자, x는 y. 맞네, 이건. 맞는 얘기다. 자, 제일 많이 틀리는 문제야. 에이씨는 비씨일 때 A하고 B가 같다. 그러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얘는 C로 나눠주고 C로 나눠서 이렇게 약분하니까 A만 남고 약분하니까 B만 남아. 맞는 것 같지? 그런데 얘는 틀려. 왜 틀리냐면 아까 등식의 성질 네 번째 설명할 때 얘기했잖아. 어떤 수를 나눠줄 때는 반드시 나누는 수 얘는 영이 아니다. 그래서 여기서 C는 영이 아니다. 이런 말이 있으면 맞아. 근데 이런 말이 없기 때문에 얘는 틀리는 문제가 돼. 자, 그 다음 문제. 마이너스 사엑스는 마이너스 사와이. 그러면 양쪽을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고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면 x하고 y가 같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x하고 y가 같은 상태에서 x하고 y가 같은 상태에서 똑같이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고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고 그런 뜻이잖아. 그러면 요 마이너스를 이렇게 앞에다 쓴 것뿐이니까 얘는 성립하겠지. 얘는 맞는 말이야. 자, 항등식에 관한 문제 두 문제만 풀어보고 오늘 수업 끝낼게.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에이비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 항등식이 되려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좌변 정리하고 우변 정리했을 때 좌변하고 우변이 항상 같아야 된다 그랬잖아. 정리할 때 가로 풀어주면 분배 법칙에 의해서 이 곱하기 b 이렇게 되겠고 에이엑스 플러스 육. 그러면 x 붙어있는 요 부분, x 붙어있는 요 부분이 서로 같아야 돼. 이엑스야, 에이엑스야. 그러면 a는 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상수항 이비 얘하고 육이 같아야 되잖아. 양쪽을 이로 나눠주니까 b는 삼이 된다. 이렇게 되고. 자, 두 번째 문제. 왼쪽은 좌변은 정리가 돼 있는데 우변은 정리가 안 됐으니까 바로 풀어줘. 분배 법칙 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안 쓰고 x만 쓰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네. 그러면 에이엑스, x 이 앞에 뭐가 있다고? 일이 있는 거잖아. 그럼 a는 일이 되고 b는 여기 플러스 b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야. 조심해야 돼. b를 그냥 삼이라고 쓰면 안 된단 말이야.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써줘야지 맞는 답이다. 자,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방정식을 풀이하기 위해서 등식이 뭐고 방정식이 뭐고 항등식이 뭐라는 걸 배웠어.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일 차 방정식의 풀이를 할 거니까 오늘 배운 개념을 잘 알아두고, 알겠지? 오늘 수업 여기까지 끝내자.